신경계 감각을 통한 굽은등에 좋은 리포머 시퀀스 들어갈게요. 스틱바에 스티커를 붙여놓으시고 양손 잡아 위로 올렸다가 내렸다가를 반복합니다. 자, 한 손으로 자, 눈과 함께 옆으로 밀어냈다가 돌아왔다가 이때 등이 굽지 않게끔 곧게 펴서 움직임을 진행해 주세요. 자, 마지막 끝쪽에서 손의 움직임, 어깨 내회전과 외회전의 움직임을 반복합니다. 굽어 있을수록 핀 상태에서의 움직임을 만드는 게 조금 많이 어렵습니다. 자, 요걸 다 하셨다면 아까 하셨던 움직임의 패턴 한번 다시 진행을 해보실게요. 자, 가슴 앞쪽에서 머리 쪽으로 올라와서 뒤쪽으로, 네, 위로 얼굴 스치면서 가져갑니다. 마지막 동작입니다. 양손 잡아 위로 머리 뒤로 넘기면서 서클로 움직임을 만들어주세요.